최고의 입지가 만들어내는 다양한 프리미엄, 풍부한 work and life 인프라, 서울 동부권 대표 주거지로 거듭날 뛰어난 미래가치, 가장 노블한 삶의 시작. 상월곡역 장위아트포레. 교통의 우수한 접근성과 초역세권 입지에 빛나는 투자가치. 상월곡역 장위아트포레는 육 호선 상월곡역이 백칠십 미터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입지로 북부간선도로, 동부간선도로 등을 이용해 서울 주요 도시와 삼 대 업무지구인 중구, 여의도, 강남 업무지구를 사십 분대에 이동이 가능하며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인 동북선 경전철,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신호선을 이용한다면 삼십 분 내외로 강남으로의 진입이 가능합니다. 도심 인근에서 즐기는 친환경 에코 라이프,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에 등재된 의릉과 천장산, 월곡산 오동공원과 아름다운 조망을 선사하는 북한산, 그 밖에도 영춘산 순환산책로, 중랑천 등 도심 인근에서 친환경 에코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상월곡역 장위아트포레의 빛나는 미래가치. 서울 동부권 최대 규모 이만 팔천 세대의 장위뉴타운, 그 밖에도 석관 모아타운, 이문 뉴타운, 휘경 뉴타운 등 총 사만 사천여 세대 주택 개발로 인한 기반시설 확충과 직접적인 개발 수혜를 받고 있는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임대 수요. 이 킬로미터 반경 내 한국예술종합학교, 한국외대, 경희대, 광운대, 동덕여대 등 여섯 개의 대학과 오 킬로미터 반경 내 열여섯 개의 대학교와 종합병원이 자리하고 있어 임대 수요가 풍부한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십만 명이 넘는 풍부한 임대 수요와 서울 중심지로부터 뛰어난 접근성, 초역세권 입지에서 나오는 일상 속 편의성까지 동부권 대표 주거타운의 빛나는 미래가치와 당신의 노블한 삶을 지켜줄 상월곡역 장위아트포레.